수익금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실현 수익금은 이렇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백만 원이면 충분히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백만원의 행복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전해드릴 내용은 어떤 방법으로 돈을 벌 것이고 현재까지 수익금은 얼마인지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는 크게 네 가지 부류로 돈을 버는 사람이 있습니다. 직장인, 전문직, 사업가, 투자자. 오른쪽에 있는 사업가와 투자자는 리스크가 있지만 큰 돈을 벌 수 있고, 왼쪽에 있는 직장인과 전문직은 리스크는 그리 크지 않지만 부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딱 보이지 않나요? 직장생활 오래 하면 위에 상사가 버는 돈, 생활 방식, 미래가 그려집니다. 그 직장 상사는 부자인가요? 아마 대부분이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이 중에 투자자를 선택하였고 그렇게 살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백만 원이라는 돈으로 돈을 벌 방법은 투자입니다. 그럼 이때쯤 백만 원으로 무슨 투자를 할 거냐 궁금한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초기에는 코인 선물 투자를 할 것입니다.
결국에 너가 하려고 하는 게 고위험 상품인 선물 투자냐?
네, 맞습니다. 약 칠 일 동안의 수익금을 공개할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왜 이 방법을 선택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투자에 관심을 갖고 아르바이트, 직장을 다니며 지속적인 투자 생활을 이어왔습니다. 무려 십 년 동안입니다. 십 년 동안 얻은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투자에 가장 자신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선물 투자 방식을 선택한 이유는 백만 원이라는 돈은 일반적인 현물 투자금으로서는 그리 크지 않은 돈입니다. 때문에 high risk high return의 선물 투자 방식으로 리스크를 관리해가며 돈을 벌어왔던 경험으로 초기 자금을 불릴 예정입니다. 이런 방식을 통해서 부자가 되는 과정을 기록하고 증명할 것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 백만 원으로 인한 모든 수익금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유튜브를 결심하고 현재 촬영 시점인 사월 삼십일까지의 수익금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실현 수익금은 이렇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할 방법이지 따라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본인 성향에 맞는 부자 되는 방법을 끊임없이 생각해야 합니다. 성향에 맞지 않는데 돈만 쫓아서 하면 안 됩니다. 투자를 하든 사업을 하든 충분히 공부하고 나에게 맞는지 확인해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들은 돈을 잃어갈 것입니다. 제 채널의 정체성은 이렇습니다. 도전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백만 원이라는 돈으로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의 행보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